뿅아, 안녕하세요. 뿅찬입니다. 오늘은 칠 개월 동안 도장 패키지 과금 안하고 모은 도장 오천 개로 일 단계부터 각인을 돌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도장 오천 개를 어떻게 모았느냐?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는 데일리 패키지와 그림자 성체, 그리고 매일 캐시 샵에서 골드로 구입하는 거랑 한 번씩 교환 이벤트에서 나오는 걸로 모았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딘의 각인 시스템이 업데이트된 날은 작년 팔월 이십오일에 처음 나왔습니다. 저는 구월 초쯤 백만원 정도 각인에다가만 과금을 했는데 지금 보는 거와 같이 처참한 상태로 끝이 나서 이날부터 해서 약 칠 개월 동안 각인 도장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참고로 제 캐릭터는 팔라딘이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옵션은 무스펠하임에서 풀 스킬 사냥을 위해 삼 단계의 엠피 자연 회복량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 사백이 개를 써서 에이치피 영영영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 단계를 생각해서 전설 세 줄이 나왔으면 했지만 팔라딘 캐릭이라 에이치피 옵션도 나쁘지 않고 일 단계에서 도장을 아끼고 이, 삼 단계에 올인하기 위해 이걸로 결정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처음으로 나온 영웅 이상 세 줄 옵션은 경험치 추가 영영전. 그 다음에 나온 영웅 이상 세 줄 옵션은 경험치 추가 영전전. 그 다음 나온 영웅 이상 세 줄 옵션은 에이치피 전전영. 여기서 차라리 에이치피 전전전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웠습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나온 전설 세 줄, 경험치 추가 전전전. 여기서 진짜 많이 고민을 했는데 만약에 이걸 돌렸는데 반모뎀 영웅 세 줄이 안 나오면 삼 단계까지 가는 게 불가능이라, 물론 반모뎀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이걸 돌렸는데 반모뎀 영웅 세 줄이 나오지 않으면 삼 단계 엠피 회복을 높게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다가 삼 단계의 엠피 회복을 위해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 단계에서 왜 이걸로 넘어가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앞서 말했듯이 무스펠하임에서 좀 더 많은 스킬, 여덟 개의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삼 단계에서 처음으로 나온 영웅 이상 세 줄 옵션 골드 추가 전영영. 골드 추가 전영영 이후로 무려 천육백육십오 개를 돌려서 얻은 엠회복인데 백이 나왔습니다. 엠회복 영영영 이상으로 가져가고 싶었지만 도장 개수가 이제 많이 남지 않아서 이걸로 과연 돌렸을 때 엠회복 영영영 이상을 가져갈 수 있을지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다시 또 모아서 삼 단계부터 등급을 맞춰보려고 일단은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사 단계, 오 단계 옵션은 이미 이제 삼 단계에 일반 옵션이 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넘어가려고 다시 도장을 모으는 몇 달 동안 쓸 옵션으로 공격력 같은 거 떴으면 했지만 공격력은 아예 거의 보이지도 않았고 에이치피로 영영전이 떠서 이미 도장 개수도 이제 거의 안 남았고 그냥 이걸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오 단계에서 이제 도장 개수가 거의 다 써서 백십일 개 남은 상태였고 명중이라도 조금 챙겨가려 했으나 나오지 않고 회피 세 줄이 나와서 공격력 일과 함께 챙겨가기 위해 이걸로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각인 도장 오천 개 모으는 데는 칠 개월이 걸렸고 오천 개를 다 쓰는 데는 총 네 시간이 걸렸습니다. 거의 쉬지 않고 돌렸는데 천 개가 한 시간 안에 끝나더라고요. 솔직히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와주진 않았지만 다행히도 삼 단계에서 엠회복을 좀 많이 챙기면서 엠피 회복이 오십이 됐고 무스펠에서 여덟 개 사냥으로 무한자사 세팅이 되었습니다. 역시 각인은 개수가 많다고 되는 게 아니고 진짜 운빨인 것 같아요. 가끔 몇몇 분들은 개수 진짜 조금으로도 좋은 옵션들을 챙겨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한 삼천 개 정도 다시 몇 달이 걸리겠지만 모아서 다음에 삼 단계부터 등급을 영웅 이상으로 해서 맞춰볼 예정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빠이염.